협심증과 심근경색증 같은 가슴 통증이라도 다릅니다. 가슴이 조이듯 아픈 순간 대부분은 소화불량이나 근육통으로 생각하고 지나칩니다. 이런 통증이 심장에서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협심증과 심근경색증은 모두 심장혈관의 문제로 발생하지만 응급 정도와 예후가 완전히 다릅니다. 협심증은 심장으로 피를 공급하는 관상동맥이 좁아져 일시적으로 혈류가 부족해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심장은 끊임없이 산소와 영양분이 필요한 기관이기 때문에 혈류가 조금만 줄어도 통증이 생기죠. 통증은 보통 가슴 중앙이 조여오는 느낌으로 시작됩니다. 누가 가슴을 눌러놓은 것 같다, 답답하고 무겁다는 표현을 자주 하죠. 때로는 목, 어깨, 팔 안쪽, 턱으로 통증이 퍼지기도 합니다. 이런 증상은 운동, 계단 오르기, 스트레스, 추운 날씨에서 잘 나타납니다. 하지만 휴식을 취하면 수분 내에 통증이 사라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이때가 심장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증상이 반복된다면 지체하지 말고 심전도나 관상동맥 씨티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조기에 치료하면 심근경색증으로 진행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심근경색증은 협심증보다 훨씬 심각한 단계입니다. 혈관이 좁아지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막혀서 혈류가 끊긴 상태예요. 피를 받지 못한 심장 근육은 이십 분에서 삼십 분만 지나도 괴사되거나 죽기 시작합니다. 통증은 훨씬 강하고 오래 지속됩니다. 가슴을 주먹으로 쥐어짜는 듯하다, 숨이 막히고 죽을 것 같다는 표현이 나올 정도죠. 이 통증은 왼쪽 어깨나 팔, 턱 등으로 퍼지기도 하고 식은땀, 구토, 호흡곤란, 어지럼증이 함께 나타납니다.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휴식이나 약으로도 전혀 호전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응급실에 도착하여 검사 후 진단이 확정되면 막힌 혈관을 뚫는 관상동맥 중재술 스텐트 시술이 즉시 시행됩니다. 이 시술은 막힌 부위에 풍선을 넣어 혈관을 확장시키고 금속 스텐트를 삽입해 다시 막히지 않게 하는 방법입니다. 치료 시점이 빠를수록 회복률이 높고 합병증 위험이 줄어듭니다. 협심증과 심근경색증의 가장 큰 위험 요인은 흡연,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비만입니다. 이들은 혈관을 손상시키고 동맥경화를 촉진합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금연과 절주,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 야채 중심의 식단, 정기적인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검사가 필수입니다. 가슴 통증이 오 분 이상 지속되거나 휴식 후에도 사라지지 않는다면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조기 진단, 신속한 대처, 꾸준한 관리, 이 세 가지가 심근경색증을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